안녕하세요. 강호러입니다. 아름답고 판타지한 영화 신데렐라. 여러분들은 신데렐라 원작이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콩쥐팥쥐, 라푼젤, 빨간망토 등 여러 동화들에도 원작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주제 신데렐라의 원작은 우리가 알고 있는 아름다운 내용이 아니라 잔인하고 끔찍한 내용입니다. 그럼 이제 신데렐라의 원작을 알아봅시다. 일반적인 신데렐라.
신데렐라는 어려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빠는 새어머니와 두 딸을 데려오게 됩니다. 새어머니와 두 딸은 신데렐라를 아빠 몰래 괴롭히며 신데렐라라고 부릅니다. 그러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새어머니는 본격적으로 신데렐라를 부리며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왕자님의 반려를 뽑는 무도회가 열리고 새어머니와 두 딸은 무도회에 가려고 마구 치장을 하지만 신데렐라는 갈 수 없었습니다. 새어머니가 시킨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새어머니가 두 딸을 데리고 무도회가 열리는 성으로 가자 신데렐라는 자신도 무도회에 가고 싶다고 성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요정이 나타나 신데렐라에게 호박과 두 마리의 쥐와 두 마리의 도마뱀을 잡아오라고 합니다. 신데렐라가 그것들을 요정에게 건네자 요정은 호박을 마차로, 두 마리의 쥐는 말로, 도마뱀들은 마부로 변신시키지요. 신데렐라는 요정이 마법으로 만들어준 화려한 드레스와 유리구두를 신고 호박 마차를 타고 성으로 갑니다. 성에서 왕자는 신데렐라에게 한눈에 반하게 되고 신데렐라는 왕자와 춤을 춥니다. 12시를 알리는 종이 치면 신데렐라의 마법은 풀리게 되는데 신데렐라는 그것을 잊고 있었기에 12시를 알리는 첫 번째 종이 치자 퍼뜩 정신이 들어 어서 밖으로 달려나갑니다. 이때 내려가는 계단에서 유리구두 한 짝을 떨어뜨린 채 가까스로 성 밖을 빠져나가자 이내 마법은 풀리죠. 왕자는 신데렐라를 잊을 수 없어 마을 안에서 신데렐라의 유리구두 한 짝에 발이 맞는 여성을 찾으라고 합니다. 왕자의 명을 받은 사람들이 마을의 처녀들을 모두 수색하고 신데렐라의 집에까지 당도하자 큰언니도 작은언니도 구두를 신어보았지만 맞지 않습니다. 그때 왕자의 명을 받은 사람이 신데렐라를 보고 그녀에게도 구두를 신어보라고 권하고 구두는 신데렐라의 발에 딱 맞게 됩니다. 그리고 신데렐라가 주머니에서 나머지 한 짝의 구두를 꺼내자 어머니와 두 딸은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그 후 신데렐라와 왕자는 결혼을 하였고 신데렐라는 새어머니와 두 딸을 용서하고 새어머니와 두 딸도 자신의 죄를 뇌우쳐 해피엔딩이 됩니다.
이제 원작을 들어보겠습니다.
신데렐라의 본명은 지졸라이며 어머니를 일찍 여의고 새 계모를 얻었습니다. 신데렐라에겐 가정교사가 있었는데 계모의 구박을 그녀에게 얘기해 주었고 그녀는 신데렐라에게 자기가 엄마가 되기를 원하면 이렇게 하라고 시켰죠. 그것은 계모에게 옷을 찾게 한 다음에 문을 닫아서 죽이는 것이었어요. 신데렐라는 시키는 대로 따라하였고 결국 계모는 죽었습니다. 그리하여 신데렐라는 아버지에게 가정교사를 칭찬하고 결국에는 결혼까지 하게 했죠. 그 후 처음에는 잘해주던 가정교사는 금세 자신의 두 딸을 데리고 돌아와서는 신데렐라를 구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계모처럼 말이죠. 그리고 아버지가 시장에 갔다 올 때 두 딸들은 진주 또는 예쁜 옷을 사달라고 했는데 신데렐라는 아버지의 머리에 첫 번째로 닿는 나뭇가지를 가지고 와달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개암나무를 선물로 주게 되었고 그녀는 아버지에게 감사를 표한 후 어머니의 무덤에 심고는 눈물을 흘렸죠. 그리고 나무는 그 뒤로 자랐고 그 후에 가정교사가 구박할 때마다 신데렐라는 어머니의 무덤에 찾아가서 울면서 자신이 흘린 나무 앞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에 두 마리의 새가 있었는데 신데렐라가 원하는 것은 뭐든지 들어주는 마법의 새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무도회가 열리고 신데렐라도 가고 싶어 했는데 계모는 그녀에게 잿더미 속에 흘린 콩 2시간 안에 찾기를 하면 데려가 주겠다고 했죠. 그녀는 새들에게 부탁하고 결국 해결했지만 계모는 그녀를 입힐 예쁜 옷이 없다면서 그냥 가고 그녀는 새들에게 부탁해서 금으로 된 드레스를 입고 무도회에 갑니다. 무도회에서 왕자님과 춤을 추고 정체가 밝혀지기 전에 나오는 일을 3일 동안 반복하다가 왕자가 결국 그녀의 정체를 알아내려고 계단에다가 끈끈이를 발라둡니다. 하지만 신데렐라의 정체는 밝히지 못하고 구두만 얻었죠. 그리고 왕자는 구두의 주인과 결혼하기로 발표하고 사람들에게 신겨보고 결국 신데렐라네 집까지 오게 됩니다. 첫째 언니는 발이 커서 들어가지 않았는데 계모가 발가락을 자르라고 하죠. 그렇게 발가락을 자르고 신발을 신고는 왕자와 함께 돌아가던 중 신데렐라 어머니의 무덤 앞에서 새들이 신발에 피가 난다고 아직 진정한 신부가 기다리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왕자는 다시 돌아와서 작은 딸에게 구두를 신겨보았지만 이번에는 발 뒤꿈치 때문에 안 들어가서 결국에는 작은 딸 뒤꿈치를 자릅니다. 그리고 왕자와 가던 중 새들이 다시 가르쳐 주어서 왕자는 돌아와서 결국에는 신데렐라를 찾게 되죠. 그리고 나중에 결혼식에 두 딸들과 계모는 왕자와 신데렐라의 환심을 살려고 했는데 신데렐라 어깨에 있던 두 새들이 들어갈 때와 나갈 때 계모 딸들의 눈을 빼먹어서 결국 두 딸들은 장님이 되고 맙니다.
잔혹을 넘어 끔찍한 이야기 신데렐라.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듣고 보던 신데렐라에 이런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다니 정말 소름 끼칩니다. 이상 강호러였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